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이 새로운 낙원 가방 퍼즐 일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려볼게요. 자, 가방 퍼즐 일에는 열두 조각, 열여덟 조각, 스물네 조각, 서른다섯 조각의 점박이 퍼즐이 담겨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바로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또 비닐로 쌓여져 있는데 칼로 손을 조심하면서 자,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휴, 종이를 뜯어버렸네요. 이런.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먼저 열두 조각부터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짠! 여기 보시면 서로 다른 곳 다섯 군데 찾는 게 먼저 나와 있는데 먼저 찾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한 군데는 여러분들이 찾아주세요. 자, 다른 점은 보시면 이거 색깔이 다르네요. 그리고 음, 뭐가 다를까요? 자, 여기 공룡이 업고 있어요. 두 군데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 세 마리인데 세 마리인데 두 마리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세 군데 찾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군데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 이, 아, dinosaur 이렇게 있는데, 자, U, 여기는 A, 여기는 U, 이게 두 개가 바뀌었죠? 그래서 여기가 달라서, 자, 네 군데 찾았고요. 아, 한 군데는 제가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군데는 제가 찾았고요. 자, 그러면 쫙 뒤집어서, 자, 열두 조각이니까 또 금방 맞출 것 같아요. 자, 금방 맞출 것 같은데 맞춰볼게요. 자, 보면 보시면 점박이 이쪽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 아까 뒤에 그림이 똑같은 그림이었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금방 맞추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또 이쪽, 그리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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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쪽, 이렇게 해서 먼저 열두 조각 퍼즐 맞춰봤고요. 그 다음 열여덟 조각이에요. 자, 뒤집어 보시면 빠진 조각을 알맞게 찾아보세요 나와 있네요. 자, 보시면 빠진 조각이 여기가 이거 꼬리 부분이죠. 꼬리 부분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부분이 여기, 여긴 육 번, 그리고 이쪽 점박이 써있는 부분이니까 여기는 삼 번, 그리고 이쪽은 이런 모양이고 꼬리 부분이어야 되니까 뭉텅하고 사 번이고요. 이쪽은 여기 풀숲 부분이니까 오 번, 그리고 이쪽은 이쪽 점박이 머리 부분이니까 일 번, 그리고 마지막은 밑에 부분이죠.
어, 밑에 부분이 지금 몇 번 왔는데요. 이 번이었죠. 어, 이 번, 이 밑에 부분, 다리 부분, 점박이 다리 부분이니까 일, 이 번 해서 빠진 조각 찾아봤고요. 자, 그러면 이걸 또 열여덟 조각으로 나눠진 이 그림을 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점박이와 막내가 다정하게 있는 모습인데 붙여볼게요. 자, 한반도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이, 그 다음에 이거는 dinosaur 영어, 그리고 또 이런 밑에 부분, 그리고 위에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옆에 새로운 낙원, 아, 이게 두 개 뗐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가장자리 부분 밑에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옆에 부분, 이것도 옆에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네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삼 부분인 것 같은데 이쪽, 그리고 나는 이건 하고 점박이 몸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이게 자, 여기 이렇게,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가장자리 테두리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 그 다음에 막내와 점박이 부분이니까 여기, 그 다음에 이쪽 마지막으로 이렇게 맞추면 점박이와 막내 다정한 모습 어, 맞춰봤어요. 그 다음 자, 이번에 스물네 조각 악당 공룡들 나왔는데요. 뒤집어볼게요. 같은 그림을 찾아보세요. 같은 그림 찾기는 쉽겠죠? 자, 이거와 같은 그림은 사 번, 이거와 같은 그림은 삼 번, 이거와 같은 그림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맞춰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섞어야죠. 이렇게. 자, 이렇게 섞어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가운데 놓고, 자, 볼까요? 가장자리 점박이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영어로 되어 있는 이게 윗부분인가요? 어, 이렇게. 그리고, 어, 이거는 이 프테라노돈인가요? 아무튼 익룡. 그리고 점박이 이쪽 부분 넘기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것도 위쪽 이렇게, 그리고 조금 밑에 부분, 그리고 어딜까요? 어, 여기 맞나요? 네, 맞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눈 부분, 아이고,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고, 자, 여기는 이 윗부분 같죠? 맞아요. 윗부분, 눈 부분, 그 다음에 이거 영어 있는 부분, dinosaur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 그리고 여기는 이쪽, 어, 맞아요. 그리고 약간 색깔이 비슷한 쪽, 이거는 여기가 아니고 이쪽 어딘 것 같은데, 네, 이쪽에 맞추고요. 일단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맞아요. 그 다음에 입을 벌리고 있어요. 혀 부분 있어야 되고 여기고, 그 다음에 눈 부분 여기 맞고, 그 다음에 이쪽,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입을 벌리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인가요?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맞아요. 그 다음에 부분 거의 다 얼추 맞아갑니다. 이렇게 하고 이 위쪽 부분, 자, 악당 삼형제 이렇게 잘 맞아주겠어요. 마지막 여기까지 해서 스물네 조각 퍼즐도 맞췄고요. 그 다음 마지막 서른다섯 조각 뒤집어 볼게요. 자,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이 캐릭터 소개에 나와 있어요. 간단히 볼까요? 점박이 주인공이 타르보사우루스, 그 다음에 싸이, 사이카니아, 송곳니 타르보사우루스, 막내 타르보사우루스고 점박이의 아들이고요. 파랑이는 어, 이게 송곳니의 딸이고요. 타르보사우루스, 그 다음에 엣지는 모노클로니우스, 칼은 카르노타우루스, 발톱은 테리지노사우루스, 듈가는 듈가리프테루스, 똘똘이 얼빵이 깜빵이 아까 어, 악당 공룡 삼총사였죠. 자, 그래서 캐릭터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 서른다섯 조각. 여기에서 제일 많은 조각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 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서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음, 잘 뒤집어, 뒤집어 놓으셔야 맞추기가 쉽겠죠. 자, 이게 dinosaur 위쪽 부분인 것 같고, 이렇게 하고 이건 점박이, 점박이는 이쪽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영어 부분이 있네요. Dinosaur. 자, 이렇게 놓고, 자, 여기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부분. 자, 겉부터 한번 맞춰볼게요. 이거는 밑에 부분인 것 같고, 자, 이거는 가장자리, 그리고 이거는 옆부분인가요? 어, 맞아요. 싸이가 있는 모양인 것 같고, 자, 여기는 이쪽 좀 맞추고, 그리고 위에 어, 이렇게 맞네요.
그 다음에 이쪽은 입 부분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밑에 부분 맞네요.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부분, 그리고 이건 점박이 부분 아니고 밑에 주고 여기 아니고 옆에 부분인가요? 이렇게 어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옆에 부분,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옆에 부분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점박이 부분 같긴 한데 확실치 않고요. 자, 이거 누구랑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긴가요? 맞나? 어, 맞네요. 자, 일단 맞고, 이제 옆에 부분 여기만 맞아 맞췄고요. 두 개만 하면 겉에는 다 맞춘데 여기 한 퍼즐 있었고 또 밑에 그래서 이렇게 잘 쳤어요. 자, 점박이 H 부분인데 H, H가 아, 여기 있어요. H 이렇게 어, 이렇게 맞, 맞아 들어가고, 아, 그 다음에 어, 얘가 여기 점박인 것 같아요. 점박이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어디 부분일까요? 이게 여기 아니고 이쪽? 아, 이쪽도 아니네. 조금 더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맞을 것 같고, 이거는 맞나? 이렇게? 어, 맞았어요. 일단 감으로 넣어봤는데 맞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점박이 부분 쪽인가요? 자, 이렇게 긁힌 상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다리 부분이니까 어, 이쪽에 맞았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누구 입부분, 입부분이기도 한데 어, 맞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인가요? 어, 맞았어요. 자, 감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이쪽은 이게 아니네요. 이것도 아니고 이게 점박이 부분이 맞네요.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맞았고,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점박이, 맞아, 점박이 몸까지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서른다섯 조각까지 모든 퍼즐 맞춰봤네요. 지금까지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투 가방 퍼즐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